어,
예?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. 우리 식구 다 건강하고 행복하자.
네.
준비를 했어요. 안 줘요. 다 줄 거니까.
자, 세뱃돈 얼마인지.
아니 그걸 또 왜 찍어?
야,
아니요. 야,
이거 아니야.
이렇게 해서 아빠.
오, 나도 있어?
어, 그럼
나도 있어.
이건 엄마.
감사합니다.
음,
이야.
우리 손자. 음, 우리 이쁜 공주. 어, 할머니가 새 돈만 생기면 모았어.
감사합니다.
우리 애들 주려고.
제 우리도
해야겠다.
열어봐.
마이너스
얼만가.
열어봐야지 얼만가.
마이너스.
오, 많이 줬네. 야, 오늘 이렇게 많이 줬어?
세봐.
세 분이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. 왜 이렇게 많이 줬어?
평상시.